뒤에도 그렇고 옆으로도 다 이제 임야랑 산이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가격이 굉장히 착한 가격이에요. 구천만 원대.
인생을 맘껏 누려봐. 나이 나이 나이야 멋졌단 말이야. 인생은 단 한 번뿐이야. 난
짠! <laughs> 안녕하세요, 복마마입니다. 여러분, 여기 기억나시나요? 제가 안에도 들어가서 촬영도 해드렸었고 했었던 그 물건인데 이게 삼억 천 정도의 낙찰이 됐었어요. 네, 낙찰이 돼가지고 제가 오늘 구천만 원대 주택이 경매가 나와서 좀 보여드리려고 여기를 왔더니 기둥만 남겨놓고 다 뜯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뭘 하려고 지금 작업을 해놓은 걸 지금 제가 와서 발견을 해가지고 괜히 반갑네요. <laughs> 영상을 찍었던 물건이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혹시 다음에 여기를 내가 또 지나가는 길이 있어서 보게 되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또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오늘 이제 제가 보여드릴 주택은 저 바로 뒤에 있는 주택인데요. 물론 또 이 축사가 대지 돈사가 또 약간 문제는 될 수 있죠. 근데 지금은 이제 장마철인데 네, 냄새가 요 주변에는 조금 나네요. 아주 심하진 않고. 여기서 지금 조금 이제 걸어오면 여기 그때 일구구칠 부대가 있었잖아요. 여기 이제 부대잖아요. 그리고 여기 버스 정류장. 근데 그때하고 다르게 여기 지금 건물이 하나 또 들어왔어요. 아마 카페나 이런 걸로 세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그때 제가 저 물건을 그때 피씨방 물건을 올렸을 때 축사가 뒤에 있어서 엄청 찬반 논란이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누군가는 필요하신 분들은 다 낙찰을 받는다는 거죠. 그리고 이게 축사가 옆에 있는데도 크게 지금 상가가 새로 지어가지고 들어왔거든요. 바로 옆이에요. 여기에 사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또 뭐 크게 의미를 안 두시는 것 같아요. 처음에 또 여기 왔을 때 냄새 또 안 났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하루 종일 막 냄새가 나는 건 아니어가지고 바람이 불 때만 좀 나고 이런 경우라서 불과 그래봤자 한 사 개월? 그치요? 사 개월 전인데도 벌써 또 동네가 달라졌어요. 저 돈사, 제가 저번에 저기서 돈사에 그때 트럭 끌고 온 아저씨하고 얘기를 했었잖아요. 그쵸? 요 위에 이제 주택이 하나 있는데 이 주택은 요 돈사에서는 조금 거리는 있어요.
복마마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음. 예, 조금만 걸어와도 벌써 이쪽 동네에서는 전혀 돈사 그 냄새가 안 나고요. 다 이제 밭이어서 농가주택들도 많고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네요. 아, 여기가 포천에 지금 산인데 엄청 뷰가 좋아요. 저 산 한번 바라보실래요? 예, 이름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. 무슨 산인지. 또랑에서 물이 이렇게 또랑또랑 또랑또랑 또랑. <laughs> 지금 옆에 보이시는 바로 이 집입니다. 대문이 열려 있네요. 지금 어른들이 거주하고 계시는데요. 살고 계시니까 제가 살짝만 공개해 드릴게요. 겉에만 한번 보셔요. 마당은 꽤 넓습니다. 집도 깨끗하고 좀 오래되긴 했는데 괜찮습니다. 예, 마당에서 뭐 고기 구워 먹고 이런 것도 해도 되고 나쁘지 않아요. 집 앞에 지금 요렇게 다 또랑도 있고 물이 많지는 않지만 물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?
복마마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예, 요 주택 굉장히 예쁘죠? 이거 좀 설명을 좀 제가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지금 땅이 거의 한 구십칠 평 정도 돼요. 백 평 정도. 그러니까 땅도 넓고 저렇게 대문도 있고 집도 뭐 오래되긴 했어도 벽돌집으로 되어 있어서 깨끗한 편이에요. 지금 이 집은 천구백구십구 년도, 그러니까 이천 년도 그 정도에 지어진 집이니까 지금 한 이십삼 년 정도 된 집이죠. 그 다음에 건축은 예, 한 삼십 평 정도, 제시외까지 하면 예, 이십오 평에서 한 삼십 평 정도 된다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 뒤에도 그렇고 옆으로도 다 이제 임야랑 산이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가격이 굉장히 착한 가격이에요. 구천만 원대. 일억이 조금 안 되는 금액에 나왔는데 한번 유찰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유찰이 되면은 한 팔천대 이 정도의 낙찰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뭐 축사 냄새 때문에 뭐 쓰러진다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. <laughs> 와서 직접 보시면 냄새 절대 안 나요. 지금 저 입구 쪽만 냄새가 날 뿐이지 이 근처는 지금 바람 불어도 냄새 하나도 안 납니다. 오늘이 왜 그러냐면은 지금 장마철이어서 비도 많이 오고 지금 막 날씨도 흐리거든요. 비도 왔다가 안 왔다 하는데도 냄새 전혀 안 나요. 그러니까 이 주택은 냄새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. 그거는 뭐 단연코 지금 말씀을 드리고요. 아까 이제 여기 집 같은 경우에 뭐 수리를 하시거나 이런 거는 벽돌집이어서 튼튼하고 이래서 뭐 크게 수리할 부분은 없고요. 지붕이나 기와 같은 데가 약간씩 오래돼서 예, 함몰되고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제 그런 것만 좀 손을 보시면 깨끗하게 다시 새 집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이제 여러분들께 지역 곳곳에 이제 다니면서 가격대에 비해서 금액이 괜찮고 물건도 괜찮고 이런 물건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거거든요. 꼭 싼 것만 쫓아다니는 것이 아니고 가성비 괜찮은 가격대에 비해서 이런 물건들을 또 경매 초보자들이 굉장히 많이 관심 있어 하시고, 그리고 또 세컨 하우스 같은 경우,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는 아예 거기 가서 산다 그러면은 비싼 거 좋은 거 사셔야 되는데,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별장식으로 쓴다 그러면 아주 비싼 거보다는 좀 저렴한 물건들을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 사람들의 니즈에 맞춰서 조금 저렴하면서도 멀지 않고 괜찮은 물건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, 이런 거 매일 옥션에서 들어오셔서 많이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희가 영상 올리는 것도 있지만 올리지 않는 물건도 굉장히 많거든요. 엄청 많아요, 경매 물건이. 그래서 예, 매일옥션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찾아보시면 정말 좋은 물건 발견하실 수 있으세요. 낙찰받고 싶으신 분들, 예, 내 집장만 하고 싶으신 분들 세미나 통해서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